네, 이번에 유니티에서 Unite 이공이삼을 진행을 했죠. 거기서 굉장히 흥미로운 내용이 나와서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사 년에 출시될 LTS 이름은 유니티 식스라고 합니다. 유니티 그동안 버전을 보면은 오에서 이제 연도로 바뀌어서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렇게 왔단 말이죠. 근데 이제 그동안 이렇게 오던 걸 깨고 유니티 식스라는 이름으로 내년에 만날 수 있다라고 하는데 굉장히 흥미로운 내용이죠. 그래서 한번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해봤는데, 유니티가 이천이십사 년부터 적용되는 그 새로운 라이선스로 사람들을 많이 끌어모으려면은 이천이십사 년에 출시되는 유니티가 굉장히 매력적이어서 많은 사람들의 선택을 받아야겠죠. 처음에 이제 요금제 개편한다 하면서 이천이십사 년에 나온 버전에는 이러한 혜택이 있을 거다라고 했을 때 뭐 제가 기억나는 거는 뭐 스프라이트 이미지 뭐 껐다 켰다 할 수 있게 하는 정도? 뭐 무료, 무료 레벨에서 요거 말고 크게 없어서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에 적용되는 그 라이선스를 사람들이 선택을 하게 하려면 요거보다 뭔가 좀 큰 게 많이 필요할 텐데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한창 그 라이선스 관련 이슈로 뜨거울 때. 네, 그런데 이제 아예 네이밍을 완전 유니티 식스로 뭐 새로운 발전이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확실히 뭐 이공이사 엘티에스보다는 유니티 식스로 다가오는 게 조금 더 뭔가 새로운 버전 같고 조금 더 신기능이 많을 것 같고 뭔가 한 단계 정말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들긴 해서 되게 영리하게 잘 선택을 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기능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말하는 걸 보면은 웹 지피유 지원이랑 뭐 이런 지피유 관련된 기술들 이렇게 있어서 뭐 최적화 및 추가 성능 향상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몇 개 있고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유니티 블로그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keynote를 잠깐 보도록 할 텐데 뭐 이런 걸 다 재생해서 볼 수는 없으니까 네, 이렇게 유니티 식스라고 발표를 하고 이렇게 이러이러한 퍼포먼스적 향상이 있을 거다라고 말을 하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십팔 프레임 나오던 게 배치가 십삼만 개가 있고 이렇게 나오던 게 이렇게 몇 가지 기술을 통해서 이렇게 된다. 사십육 프레임이 나오고 배치가 만 삼천 개로 줄어들고 씨피유 처리 시간도 매우 줄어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다 이 블로그에 있는 내용이죠. 씨피유 Resident Drawer랑 지피유 Occlusion 그리고 에스티피라는 기술. 아무튼 뭐 세부적인 거는 나와봐야 알겠지만은 뭐 이런 것들이 있다, 이런 기술이 있다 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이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영상도 있어요. 이렇게 실제 이 플레이 화면 무슨 기술이 적용되었다 이렇게 보여주는데 이걸 플레이하는 컴퓨터의 사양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전에 봤을 때 십팔 프레임에서 사십 몇 프레임으로 세 배 가까이 늘었고 뭐 이런 걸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유니티 식스와 더불어서 뮤즈도 굉장히 많이 바뀌게 되었어요. 새로운 기능이 추가됐죠. 유니티 뮤즈 챗이랑 스프라이트랑 텍스처 이렇게 생겼는데 이것들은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커뮤니티 반응들을 한번 볼 텐데 <laughs> 여기 보면은 유니티 육을 쓸 수 있는데 왜 언리얼 파이브를 쓰냐, 육은 오보다 크다, <laughs> 뭐 이런 밈도 있네요. 아직도 고도 사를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을 상상해보아라. 고도의 다음 버전은 육 점 오가 될 거다. 아무 이유 없이. 아, 재밌네요. 이런 거 보면. 자동 엘오디 이런 건 없냐라고 묻는 것 같죠. 사실 언리얼 파이브처럼 임팩트가 있으려면 나나이트 정도는 가져와야 이제 언리얼만큼의 어떤 임팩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뭐 어쨌든 Adaptive Probe Volume으로 뭐 루멘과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좀 조명을 쉽게 했다라는 점은 있죠. 언리얼 식스는 유니티 파이브보다 하나 더 많음으로 이십 퍼센트 더 좋다. 재밌네요. 드디어 유니티 오 점 육에서 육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어서 기쁘다. 재밌네요. 적어도 숫자만큼은 앞서 있다. 뭐 굉장히 재밌는 밈이 형성됐네요. 네, 이렇게 유니티 식스 발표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고요. 이제 이전에 어느 이제 유명한 유니티 유튜버 분이 이공이사 엘티에스라고 확정할 순 없지만 내년에 나올 유니티 버전은 새로운 정책이 적용된다 라고 했었어서 왜 이공이사라고 확정할 수 없다고 할까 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유니티 식스가 나오는 거였다. 뭐 이런 재밌는 일이 있었네요. 새로운 유니티 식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자유롭게 생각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은 유니티 뮤즈에 대해서 새로운 기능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